안녕하세요 여러분, 준입니다. 자, 지금 재미난 도전 모드가 또 떴는데 스파키를 잡아라. 이 보니까 중앙에 스파키를 먼저 잡아서 내 거로 만드는 그 모드인데, 야, 이거는 덱 세팅이 제일 중요해. 일단은 인드 페카 무조건 넣어주고, 일법은 무조건 필수고, 요즘 아처 때문에 화살 필수야. 그래서 나도 써야 돼. 그리고 상대방의 허를 찌를 빙결로 마무리. 자, 일단 개 잡대기이긴 한데 이거 왠지 괜찮을 것 같단 말이지. 자, 야, 이렇게 바로 앞에 있으면은 일단 인드 바로 내서 빠르게 내 거지. 야, 내전탑은 뭐냐 저거? 야, 잠깐만, 이거 이거 힘들게 가져왔는데 살려야지. 그렇지. 어이, 뭐야. 야, 이 친구는 덱을 안 바꾼 것 같은데. 어, 그냥 랭게임하다가 어, 이게 무슨 덱이지 하면서 그냥 들어온 것 같은데. 어, 이러면 나야 thank you지. 자, 또, 또 나올 거 아니야. 또, 또 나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나오면 바로 페카. 이번에도 내 거. 어? 이 게임 뭐하는 게임? 스파키 가져오는 게임. 어? 이름부터가 스파키를 잡아란데 스파키 안 잡고 뭐하나? 자, 끝났냐? 나갔냐? 나가. 그렇지, 석궁으로 답 없지. 어? 서, 석궁으로는 죽어도 못 이기죠. 빠른 판단 너무 좋다. 야, 이거 덱이 너무 좋은데 잠시만. 이거 스파키를 무조건 가져갈 수 있는. 그렇지, 이거 인드? 인드가 있으면 바로 인드 내고, 페카가 있으면 페카를 내고. 얼려야 돼, 얼려야 돼. 내가 어 감전까지 이런 장기수를 쓰나? 어, 어디서 건방지게. 야야, 그렇지, 넌 뒤졌다. 자, 빠르게 녹이자. 때려. 그렇지, 이거 고블린 놓고 스파키만 살리면 되거든. 육 호짜리 공짜로 가져가는데 이걸 안 가져간다고? 야야, 어, 일법. 아, 이러면은 게임이 조금 불편해지는데, 하지만 두 번째 스파키는 내 거지. 어? 어떻게 할 거야? 어? 너 이것도 한번 가져가봐. 자, 이거, 이거까지 싹 가져가면은 이번 공격 못 막지? 아, 근데 그 스파키 방향이 어쩔 땐 오른쪽으로 가고 어쩔 땐 왼쪽으로 가고 그냥 지 멋대로네. 자, 그렇지, 한 방 쏘고. 자, 왼쪽도 난리 났거든? 야, 이거는 빠르게 인드로 페카 녹이고. 그렇지, 오른쪽 한 대 때렸고. 야, 이거 또, 또 나온다, 또 나온다. 스파키 또 나오면은, 아, 빠르게. 이럴 줄 알고 고블린 가져왔지. 겁나 빠르거든. 감전 때리는데 멘탈 나가버렸죠? 저기다 감전을 왜 때리나? 어이구, 수고했다. 자, 스파키 이번에도 내꺼. 쏴! 쏴! 그렇지. 가자. 이번 공격 어떻게 막을 거야? 이거 못 막죠. 일 번 나올 텐데 나와봤자.
어? 어, 뭐야? 바본가? 어? 바로 앞에다 냈어야지. 어, 멍청하네. 야, 잘 가라. 배틀렘 뭐냐? 어, 개그하냐? 나가, 이 자식아, 그냥. 어? 나가. 어? 자, 쓰리 크라운으로 마무리 해줄게. 자, 페카 들어가죠? 그러고선 스파키는 또 내꺼. 야, 이거 스파키 육 호짜리 계속 공짜로 얻으니까 질 수가 없네. 이거 지면은 게임 잘못 만든 거거든. 이거 어떻게 지나? 끝나버렸죠? 쓰리 크라운이죠? 고생했다. 야, 이거 덱이 완벽해 그냥. 어? 질 수가 없는 덱인데? 너무 잘 만들었다. 야, 자, 이러면은 바로 페카 내고, 내고. 자, 이거, 어, 야, 잠깐만. 엘바 이거 빙결 때려야 돼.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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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지나? 아! 아! 야, 개망했다. 잠시만. 와, 이거 그냥 빠르게 때릴 걸 상대방 감전 때릴 줄 몰랐어. 아. 야야야야야, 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. 됐어. 이러면 수비할 수 있어. 되나? 이거 수비가 되나? 어, 잠시만. 아, 야, 큰일 났다. 일법 넣고 침착하게 고블린으로. 그렇지. 야, 수비 이걸 성공시키나요? 나도 몰랐는데. 자, 이거 내가 먹으면은 이러면 얘기가 또 달라지지. 이번에는 공수 교대다, 이 자식아. 어? 그동안 즐거웠지? 재밌었지? 자, 로켓병 놓고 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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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자자자자, 한 번만 더 쏴! 쏴! 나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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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렇지. 데미지 들어갔고. 됐어, 됐어. 데미지 들어갔으면 됐어. 자, 또 나올 거야. 또 나올 거야. 엘릭서가 없다. 바로 프린스. 어디서 프린스가 감히 페카한테 깝죽대나용? 내가 먼저지? 그렇지. 어? 어, 어, 뭐 건너오네. 쏴! 쏴! 언제 쏴 도대체? 아! 아, 이거 버려야 될 것 같은데? 야, 스파키 이거 한 대 못 치지. 한 대만. 아, 도움 일도 안 되는 놈. 어? 응, 어그로 실패해버렸죠? 자, 타워 날렸고. 자, 자, 이것까지 내가 먹으면은, 야, 고블린 어디 가냐? 아, 아처, 아처 디피에스 사기거든. 아처 데미지 사기라서 순식간에 녹여버리거든. 저 근본 없는 파볼은 뭐지? <laughs> 쓰리 크라운 하러 간다. 기다려. 자, 들어갑니다. 앞에 페카 놓고. 자, 이거 뭐 엘바 떨어지나? 어, 뭐야, 나갔어? 나갔어? 나간 거 맞지? 아유, 나갔다. <laughs> 진작 나가지. 자, 막판 갑니다. 지금까지 한 판도 안 졌거든요? 여러분들 이 덱 쓰세요. 이거 개사기네. 아, 잠시만, 이러면은. 자, 아처랑 고블린으로. 아! 어, 잠시만. 어, 야, 화살. 화살 뭐니? 야, 야, 이거 안 되냐? 어, 잠시만. 이러면은 plan B로 가자. 아, 잠시만. 야, 이건 녹여야 된다. 이거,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.
아, 화살, 화살 써야 돼. 야야야, 이거 막아야 된다. 로켓병 어디 가냐. 아, 아 엘릭스 너무 많이 썼는데 이거? 야, 이거 화살이 있어서, 아, 마녀 뭐냐 이건 또. 아, 굉장히 불편하네. 야, 잡아야 된다. 야, 잠깐만, 저 마녀가 지금 굉장히 거슬리거든? 자, 이번엔 내 거 맞지? 아까 감전 빠졌지? 아, 저 마녀 저거 뭐야 저거. 왜 저딴 걸 쓰는 거야? 아, 화살 잡아! 좀 잡아! 아, 아 잠깐만. 야, 야, 큰일 났다. 아, 야야야야야야야야. 이건 놓고. 자, 감전 빠졌고 화살도 빠졌거든? 야야야, 이거는 제발 제발 박쥐만 잡아. 박쥐만. 됐어 됐어. 스파키 내꺼. 아, 저 오케이, 화살 빠졌고. 아, 무슨 스펠을 저렇게 쓰냐. 자, 이번엔 내꺼지. 너, 너 거기서 딱 기다려. 딱 기다려. 아주 그냥 그동안 재밌었지? 자, 빙결 대기한다. 빙결 싹 대... 빙결 조금만 더 보자. 어우, 야, 잠깐만. 이러면은 이거 가운데 또 나오면은 이번엔 페카로 먹는다. 페카로 무조건 가져와야 돼. 아, 저 마녀가 문제인데 저거. 야, 잠깐만. 저, 저 마녀 좀 어떻게 안 되냐 저거. 아, 진짜. 아, 저 타이밍 진짜. 야, 저 마녀 어떻게 안 되냐. 환장하겠네 진짜. 야, 아처로 사거리 닿냐? 그렇지, 다쳐. 어우, 진짜 눈에 가시거리. 야야야, 이번에 거 먹어야 돼, 먹어야 돼, 먹어야 돼. 윈드로. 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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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이거 빙결 때릴걸 왼쪽에. 아, 잠시만. 야, 들어가자. 이렇게 된 이상, 아, 아, 왜, 왜 또 왼쪽으로 가? 아, 잠시만. 아, 이러면 오히려 좋아. 양방향치기 공격 들어간다. 빙결. 자, 이번에 마녀 아무것도 못하죠. 아, 잠깐만. 야, 저 마, 마녀만 이거, 이거 수비해야 돼. 이거 수비해야 돼. 수비할 수 있죠. 시간 얼마 안 남았죠 벌써? 끝났죠? 버텨 버텨 버텨. 버티면 그만. 화살 쓰면 뭐하나. 소용없죠. 야, 이거 덱 개사기네. 나는 뭐 그냥 스파키 잡은 거밖에 없는데 경기가 그냥 이겨져 있어.